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순영티비의 정순영입니다. 아, 여기는 어, 장성인데요. 엘로우 장성인데요. 어, 전통음식연구소 휘인 조지현 명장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한번 영상으로 함께 하시죠.
휘인 조지현 남도 전통음식연구소에 방문했습니다. 쿠킹 스튜디오도 운영하고 있네요.
여기서 해. 그래도 붙여 안 돼도 돼. 예, 이대로.
한복의 자태가 아주 곱습니다. 조리 명인이십니다. 이력이 정말 화려하네요.
음,
광주광역시 무형문화재 제십칠 호 남도의뢰 음식장 이수자입니다. 한식조리, 어, 조지현, 유럽, 어, 월드마스터 한식조리 명인입니다. 휘인 조지현 남도 전통음식연구소 밖에 마당에는, 어, 장독대가 정말 잘 정돈돼 있었는데요. 사무실 안에도 잘 정돈되어 있는 모습이 정말 곱습니다. 열심히 하는 모습이 곳곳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잊어버렸는데 이게 뭐 중국의 보물에 속하는 뭐 이게 여, 여, 여 뭐라
음, 음,
아, 처음에.
했는데 그 뭐라 그러지 언니 그거를? 여, 여로 에서 해서 사위가 그 집안에서 해갖고 왔어.
음.
요요?
음. 그래서 다, 다음 달 정식 짜이 할 때 이걸로 하려고.
이게 송대에 에, 도자기 오 대 명요가 있는데 그 중에서 여요, 간요, 가요, 정요, 균요라고 하는 건데 그 중에서 제일 일 번을 여요로 쳐줘요.
어, 그, 어, 그 요요 맞아. 어, 맞아. 어,
아, 그래요?
네, 그 여요에 쭉 월등.
맞아, 맞아.
요요? 아, 진짜 화면에 이쁘게 나와.
그럼 우리 한국 사람이니까 좀 쉽게 해도 되겠다.
이렇게
그럼 가격은 어느 정도 되는 거야?
이게 가격, 어, 뭐 천오백, 이천오백 부르는 게 값이라고 말을 하는데 사위는 천오백 선이라고만 알고 있으라고 엄마 더 이상 알지 말라고.
음,
사위가 선물해 준 거예요?
저 테이블도 사위가 해줬어.
음, 사위 자랑.
음.
아이고, 젊은 사람이 진짜.
아, 저 이번에 명인 받을 때 예, 선물로.
응, 이것도 저기,
아, 아, 이거
조금 튀겨드릴까요?
음, 튀겨봐.
그리고 이렇게 기울이면 안 돼.
홍보를 안 하게 유튜브에.
봐봐.
응, 그래, 이런 거 막
이번 달에 오, 올해 봄에 받은 상장.
근데 그 실수를 많이 해, 사람들이.
봄에 뭘 이렇게 많이 받았어?
이게 이렇게 많이 해, 몸이 많이 따라가.
응, 응.
그러니까 저희 그 뭐지?
장성에 입문해가지고, 음,
장성에 입문해서.
잘 갖고 계시죠?
그 장성 군민 그 식생활
어, 음, 음,
아, 핀나무가 아닌데
개선을 하면서 이제
음,
뭐였더라? 가죽나무.
거기에서 이제 제자 선생님이 생겨서 이제 저희 전수 과정에 이제 선생님 들어오셔서
음, 음,
아,
그분들 모시고 나가서 어, 장, 네, 장성 일대 뭐
음. 대상을 받으셨네? 와, 이거 다 이것도
기억이니까.
대전시장 어.
걸어놔야 되지. 다 펴놓으세요. 쭉 펴놓으세요. 쭉 펴놔. 쭉 펴놔. 이렇게, 이렇게 펴놔.
그리고
응.
색깔이, 색깔이 너무 좋더라고요.
붉은색이에요.
장성에 언제 오- 오셨어요?
그나마 빠지게
이천, 그러니까 코로나 시작하면서 어, 코로나를 우울,
어,
예?
우울하잖아요, 사람이.
네.
아, 넣었는데.
거기에서 이제 내가 돌파구를 찾으면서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날이
아니요, 예, 그랬을 거예요. 이게 숫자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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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럴 때 내가 뭘 할까? 어, 그냥 어차피 봉사를 하잖아요, 제가. 뭐 음식으로 해서 뭐 돈을 벌고
음,
그래서 그러면 <laughs>
이거는 아닌데
음,
바쁘네.
봉사할 바에는
음,
어떻게 할까요?
좀 뜻깊게, 뜻깊게 해보면서 이제 저의 재주랑
그러면은 회비를 오만 원 중에 지금
음, 음,
가지고 있는 것을 고향에 와서 펼쳐보자 해서 지금 내려왔어요.
음.
오만 원.
어, 세상에 나는 그 조지현이, <laughs> 조지현이 맞나?
회비 오만 원 올 때마다
<laughs> 깜짝 놀랐어. 맞대. 어.
아,
어, 세상에. 장성에서 이렇게 우리 조지현 명장님을 알아주셨네.
아니요, 아니요. 아직 모르, 모르고 있더라고요.
어, 그럼 아직,
<laughs> 이제 알아주시겠죠?
어, 아직 몰라보고 있어요.
한 달에 몇 번 보냐고 모르고
지금 장성에서?
<laughs> 몰라.
어, 뭐 고향을 위해서 또 많은 봉사를 하시겠네.
예.
음, 음, 네.
남도 음식 큰잔치 준비하고 있고요. 음. 또 이제 올 가을 대회, 십일월 대회 준비하고
어, 음, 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아이고, 너무 훌륭하십니다.
이게 이것도 한 장만 주신다는 걸 저희 팀으로 주세요 해가지고.
음, 또 같이, 같이 이렇게 또 같이 상을 받았어요.
<laughs> 음. 음.
아니, 저는 빠지는 날도 많고.
아유, 지금 올해 받은 상장만 이렇게 많아요.
선생님이 빠지면
아, 그때는
이제
세상에.
지훈이가
이거는 이제
음,
내, 내
이거 나오기 직전에 이제 상시하기 전에 이제 임시 상장이죠, 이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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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먼저 받아오고.
금방 선생님도 계시고 금방도
음,
그래서 이 대회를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음.
제자들 키우.
내가 이 조지현 씨가 이렇게 될 줄 알았어.
<laughs>
음, 진짜.
그러니까 그 전, 어, 전통만 고집할 게 아니라 앞으로 뻗어나가려면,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전통에 메말라 있었잖아요, 저희가.
음, 노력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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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조리학을 배우게 되고, 조리학을 하다 보니까 양식, 중식, 일식을 접하게 되고, 적하, 어, 버, 접하다 보니 또 심사의 기회도 주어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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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제가 모르고 여기에 입문했을 때는 또 너무 허덕였어요.
음,
근데 내가 심사를 가보고 하니까 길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좀 제자분들한테는 어, 내가 조금 겪었던 거를 조금 덜 겪게 해주고 싶다.
음, 음, 덜 헤매고 직진 코스로 가게끔.
어, 덜 해먹어. 어.
아유, 그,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이게 십이 년, 십삼 년이 걸렸는데 그분들한테는 이 년 안에 그러니까 뭔가를 좀 할 수 있게끔 좀 해주고 싶은 게 좀 생겼어요.
음, 음. 어, 그러면 거의 막 칠십, 칠십칠 배 정도는 낮게 해주는데.
그러니까 저희 이제 제자 선생님들이 뭐, 어, 어떤 분이시냐면, 어, 자기만의 그 일 대, 이 대, 삼 대를 걸쳐서 가게를 이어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빠른 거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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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초보면 이분들이 어렵지만 이분들은 이미 명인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를 공부하지 않아서도 자기 분야에서 명인들이신데 어, 그 길을 모르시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여기에서 약간의 색을 입혀주고 여기서 약간의 어, 테크닉이 들어가면 이분들은 이미 명인인 거예요.
음,
그분들은.
음,
그래서 근데 그 길을 또 모르시잖아요.
음.
그 길을 그냥 따라오시게. <laughs>
아이고, 그거 정말, 어, 좋은 리더자의 그 자질을 갖고 계시네.
음. 이게 혼자 가는 건 어렵더라고요, 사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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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길은. 근데 손잡고 갈 수 있고 이게 너무 좋아서 이제 이분들하고 같이 하게 되고 지금은 뭐 나를 뭐 해주세요, 제가 여기 왔으니까 뭐 해주세요가 아니라 그냥 묵묵히 그냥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면 가서 어, 가서 이제 도와드리고 이제 있다 보면 또 뭔가가 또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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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번에 그렇게 장성에 그 옐로우 장성인데 여기 황룡강에서 또 십억석이 꽃 또 이렇게 축제도 하고 하던데 거기서도 역할을 하시겠네요.
예, 예, 예. 음, 음.
어,
어, 근데 이제 도에 있는 행사랑 겹쳐가지고, 이제 그 남도 음식 큰잔치로 이제 가기로 해서, 근데 이제 손은 또 넣어주려면 또 넣어드리고, 이제 콜 오면 또 뛰어가야죠.
어, 음, 네. 아이고, 장성에서 아주 이렇게 인물 나셨습니다. 어, 장성에 아주 보물이 들어온 것 같아요. <laughs> 아유, 이렇게, 이렇게 훌륭하게 차실도 해놓고, 어, 어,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저기, 저기, 저기 안에는 또 저기 이제 조리실 따로.
음, 음,
음, 여기도 조리실. 그래서 이제 최, 엊그저까지는 광주에 있는 유치원 어린이들 와서 체험도 하고.
음.
그러니까, 어, 아직은 여기는 이제 장성이기 때문에 광주에 있는 이- 분들은 여기로 유입을 시켜가지고 좀 장성을 알리고 싶은 거죠.
아이고, 어, 음, 음. 네. 조리실 좀 잠깐 봐도 돼요?
아, 청소하고
어. <laughs> 여기 좀 다른데 좀 이렇게 어, 또 자랑할 일 있으면.
밖에 자랑할 건 없어요.
응.
여기 미니 부엌이고.
<laughs> 네. 아유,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조리실이 별도로 이렇게 돼 있네요. 아, <laughs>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어제 어제 새벽 넘게까지 수업을 이거 신으셔도 돼요.
아, 예, 예. 아이고. 아니, 야, 됐어요, 됐어요. 그냥 저리 갈게요. 여기만 그냥 살짝만 구경하고.
네.
어, 아이고. 아유, 여기 작업 공간이시구나. 아이고, 여기는 뭐예요?
아, 저희 이제 국제요리대회 국제 심사위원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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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 있어요?
제일 위에 있어요.
어, 저기 있다.
<laughs>
<laughs> 아, 내 눈에는 조지현 명장님만 보여요. <laughs> 여기 있어요. 아, 예.
아, 조지현, 어, 명장님의, 예, 약력입니다.
오늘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발효를 하면 시간이 네.
아, 지금 올해 것은 따로 아까 보여드리고요.
발효에
참 맛은
여기는 과거의 이력입니다.
네. 이거?
너무 열심히 사시는, 어, 조지현, 휘인 조지현 명장님을
그거 그 자스민하고 모기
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갱차하고 섞어진 고예요, 고.
아, 자스민하고
터키 공식 멤버십 인증서.
이게 구멍이 쫙 뚫려놨거든요. 그래서 물 부으면
터키?
신기한
천천히 내려가면서
유럽 셰프, 어, 이제 터키하고 이제
음, 네.
이렇게 해서 먹는 겁니다.
터키 지회장님이 오셔가지고 직접 사인해 주신.
어, 그러면 우리 휘인 조지현 명,
이거 하나 더 할까? 아까
네, 하나 더
명인님께서
네.
아, 차.
글로벌 하신 거네요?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유럽 월드 마스터 조리명인이라고요.
예, 예.
목이 있어요?
예,
어, 세계 오 개국, 유럽 오
어?
예, 음, 네.
개국에서 인증받은 조리명인입니다.
<laughs> 지금 여기 찻자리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자주 하시는 거예요?
네. 아니요,
예, 예,
여기 난 전혀 없던데?
이제 제가 와서 그 좋은 분들하고
아니, 나는, 아니, 그게
예.
아무런 적이 없이 그냥
그게 나는 못 봤으냐고.
음,
격 없이 차 한 잔 나눌 수 있는 게 오늘이
이거?
그런 게 아니, 아니.
첫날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 차 넣어놓은 거.
어, 그럼 자주 뵙겠습니다.
그 완전 이렇게 되는
네.
네, 자리로 가시죠.
거였어, 아까.
예.
이게 지금 이만하거든요.
아까 저 찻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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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아, 저거?
아까 어, 요요 맞아, 요요.
저게 요요, 예, 이제 원래 송대 오 대 간요하면
응,
이걸로 할까요? 너 곱창이요?
제일 먼저 요요, 어,
응, 요요.
아니면 저기 큰
정요, 간요, 가요,
요걸 비울까요, 그럼?
여기 여기다
균요 이렇게
여기 여기다 할까요?
좀 그래요.
이야기했는데 그 중에 제일을 요요로 쳐줘요.
차중에
요요로.
음, 이게 요요를 만들었던 가문에서
차중에 차는 그랜저인데.
응, 응.
저 어, 찻잔을 만들었다 이 말씀이죠.
그런 거.
뭐 호박장이네.
음,
호박장.
거기다 해도 괜찮아요. 그냥. 음.
어, 이, 어, 갑자기 오늘 저를 이런 좋은 찻자리에 초대를 해주신 거예요?
아, 그 차 갖고 오셨구나.
네, 아니 오늘이 그냥 저희 첫, 어,
아, 예. 어, 어쩌다 그냥 찻자리예요?
첫, 첫 미팅에
첫 미팅이어서 이제 앞으로 이거를 이렇게 결성해서 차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부담
네.
전에
없이 어, 만 원 한 장 들고 와서 <laughs> 어, 어, 좋은 차 마시고 좋은 이야기 하고 세상에 찌들지 말고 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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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차 마시고, 어, 어, 어. 음,
감사합니다.
공기도 좋지 않아요?
네.
음,
그쵸?
역시 광주에 있다가,
아, 의장님 맨날 불러도 맨날 바쁘시다가 내가 이렇게 번개로 해야 딱 오시구나?
네.
음.
아니요, 오늘
응.
부담 없이 막 마실 수 있는 차.
이제 볶는다고 하면은 차 만드는 사람 엄청 싫어해요.
네. 아, 그럼 이제 볶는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laughs> 정정하겠습니다.
이렇게 씻어가지고 만드시니까.
이거라고 해.
덮은다 그래야 되나?
응, 응.
네네.
네.
더 끝나고 이렇게.
덕금에,
볶는다고도 하는데 얘는 왜 볶은다라는 표현을 썼냐면요. 이게 일본의 호지차라고 해서 약간 많이, 아주 많이 이렇게 불에다가 오랫동안 하는 차가 있어요.
음, 음,
그 차하고 약간 비슷한 법으로 만들어서 제가 아까 볶는다는 말을
네.
음.
썼고요. 이제 덮는 말도 이제 약간 더 많이 했다라는
응, 많이.
많이 한다.
뜻으로 예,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좀 거친 차인데 그냥 오늘 이제 소개를 하나 할게요.
음.
이게 뭐냐면 그 제가 좋아하는 자원 중에 하나예요. 가서 보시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맨 처음에 이렇게 지나가다가 아니 뭐 이런 데 차밭이 있지, 나는 안 사 먹을 거야 이런 생각을 하다가 여기를 들어가서 보니까요, 외부 사람들이 마음대로 못 들어가게끔 아예 딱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직원들만 들어갈 수 있게 해요.
네.
물론 이제 간혹 이제 해주시기는 하는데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 오전에 한 두 시간 정도는 클래식 음악을 좀 틀어놔요. 이제 하루 종일 틀면 얘네들도 스트레스 받을까 봐 한 두 시간 정도 틀어놓고 관리를 엄청 깨끗하게 하는데, 얘, 여기는 한 십 년 전부터 찻잎을 한 네 번에 걸쳐서 씻고 해요.
네. 네.
그러니까 그 과정이 사실은 어려운 과정이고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드는데 그걸 씻었다가 다시 잘 말려서 다시 예, 물인데 그 물이 이제 보통 물이 아닌 다른 자기네들의 비법으로 씻어요.
아, 물로 씻는다는 말씀이세요?
그렇게 해서 아주 좀 깨끗하게 만드는 차 중에 한 군데가 바로 이, 음, 몽준산 다원 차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거는 칠십 그램이라서 되게 큰 잎이고 거친 잎을 썼어요.
이건
그래서 가격도 조금 저렴한데 맛은
팔인데.
내가 아까 뭐 잘못 먹었나 봐.
한번 드셔보시면 어떨지는 잘 모르겠고 한번 네, 유리다관에 써서 약간 신맛이 조금 더 날 수도 있기는 해요.
그래갖고
한번 드셔보세요.
네, 이거 다 됐어요.
네네. 음. 거기 여기다가 여기 미국에다가.
아, 여기 있다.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제 또 제가 좋아하시는 분, 사랑하는 분들, 정말 여기 찐 사랑하는 사랑하는 분들만 부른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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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송희숙 선생님도 뺐잖아.
아, 뺐네, 뺐어. 아, 왜 뺐어?
음.
나중에 알면 혼날 텐데.
어, 이제 하는 거 봐서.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정말 내가 이렇게 소울메이트처럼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만 이렇게 불렀죠, 사실은.
음. 음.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처음에 이렇게 돈독해야지만 많은 분들 와도 저희가 또 안아주고 이렇게 해줘야 되잖아요.
음.
이렇게 차 좋아하시는 분들 누구나 오세요 하지만 그냥 왔다 이렇게 가버리면 애매한데 이제 저희가 처음 첫 모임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좀 돈독하고 또 어떤 모임인지 근데 여기서 어 나랑 전혀 안 맞는 것 같아. 어, 너무 낯을 가려서 오, 낯이 이렇게 자꾸 깎이는 것 같아. 그래도 저도 지금 달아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음.
어? 내가 거기만 보고 <laughs> 얘기하고 있는데.
아니, 아까 컸어요. 말 튀었어요, 이제.
어, 맞추셨어요. 어. 그런 것처럼 이제 여기가 어,
아, 아는, 아는 친구들. 네.
놀이터 같은 공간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나마 좀.
그러니까 저희 여기서 처음에 이제 저 와가지고 제가 어떤 어떤 사람입니다. 저한테 여기 뭐 일을 주십시오는 안 했는데, 어, 우연찮게 이제 저기 그 군청에서 이제 어, 일을 주셨는데 그분들 중에도 저는 이제 항상 자기소개를 시켰어요. 일, 일 분 스티치, 이 분 스티치 하면서 오 분 스티치까지 열려갔는데 어떤 분이 너무 낯을 가려가지고 자기 스스로가 내려 땅바닥에 누워버려갖고 울려고 그러는 거야.
음.
근데 이게 이제 수업이 딱 십사 일 딱 마치는 날에는 딱 자신 있게 자기 가게 소개까지 하는 모습들을 봤어요.
음.
그래서 그런 것처럼 이제 여기에서 이제 하나의 미랄이 돼서 <laughs> 하는데 이제 여기 또 광주에 있는 지인들도 이렇게 와서 그냥 허심탄회하게 놀고 또 행여 어 뭔가의 모임이 해야 되는데 좀 장소가 필요하다 싶으면 언제든지 오셔서 모임도 하시고 할 수 있는 놀이터.
음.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저희가 좀, 좀 넓잖아요, 대지가. 그래서 이제 여기를 뭐 체험 공간도 하고 뭐 나눔 행사도 좀 하고 또 뭐 공연 문화도 좀 해보고 복합 뭐 이런 거를 만들고 싶은데 이제 이건 아직까지 꿈인 것 같아요. 어떤 어, 어디를 문을 두드려, 두드려야 되는지 모르고 내가 조금씩 모아가지고 이걸 뭘 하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이제 여기 지역민들은 그러는 거야. 아니 왜 자기 돈을 쓰세요? 뭐 가서 어디다 이렇게 하세요. 근데 아직은 저도 낯을 가리는 편이어서 그러니까 또 근데 어떤 또 기관에서는 아, 원장님이 낯을 가리는 게 아니라 내가 누군지 알아주기를 대대하게 기다리고 계신 것 같다.
그거네, 그거.
어, 어. <laughs> 이런 말씀도 하시는데 그래서 이제 고민도 좀 해봤어요. 그랬더니 아, 그러면 내가 조금씩 더 다가가야겠다. 어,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지금 일 년 살이 끝나고 이제 이 년 살이를 하고 있는 조지현입니다.
음.
예쁘게 봐주세요.
아, 예쁘게 봐드릴게요.
<laughs> 네. 살 뺄게요. <laughs> 다 살 빼라 그래가지고 미리 먼저 내가 하는 거야.
네네.
회장님 인사만 했어?
아니야.
아니요, 이제 순서대로.
<laughs> 오늘 이제 신, 신, 좀 이따 회장 뽑을 거야.
뽑았어.
아니야.
이걸로 가셔야죠.
응? 그리고 여기 장성에는 한마음공동체 인생 첫 시작을 장성에서 시작을 했었습니다. 반갑습니다. 황혜연입니다.
아, 네. 저는 서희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직업이 없어요. 백수예요. 그래서 <laughs> 백수인데 이제 네, 백수인데 하는 일은 되게 바빠요.
저랑 같네요.
그 걸그룹 스케줄을 하루에 세 개, 네 개씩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벌이는 없다 보니까 백수고요. 제가 하는 일은 주로 차에 관련된 얘기를 하고 있고, 이제 정읍 여성회관이나 뭐 장성이나 광주나 이런 데서 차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하고 있는 수업은 한국 차 수업이 아니고요. 세계의 차 문화에 관한 얘기들을 좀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음, 재미있게 하려고는 하는데 차가 좀 어려워서 이제 많이 다가오기도 해요. 그래서 재미를 느끼고 백수지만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양준이라고 합니다.
어, 목소리 예쁘세요.
제가 어, 낯선 곳에를 절대 안 가는 사람이에요. <laughs> 어, 그랬는데 요즘에 조금 갱년기가 온 것 같아요.
어, 그래도 한 발 디디셨네요.
<laughs> 그래서 무언가 삶에 대해서 뭔가 변화가 필요한 시기가 아닐까라는 제 스스로의 반성을 통해 어, 친구가 이런 차 모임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한번 와볼래 했을 때 예전 같았으면 이런 지하에 <laughs> 아니 내가 왜? <laughs> 이렇게 이야기했을 텐데 그래 같이 가볼까? 이렇게 마음을 어, 바꿔 어, 먹고 있는데 쉽지는 않습니다.
음.
<laughs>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게. 그런데 또 한 번, 두 번 또 뵙다 보면 제가 또 이 아이스 브레이킹만 되면 또 마음을 여는 것은 또 쉽게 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좀 시간을 주십시오.
환영합니다.
제가 여기 오라고 안 했어요. 지금 거짓말이고. 내일, 내일 모레 곧 이제 이걸 하는데 뭐 그런 이야기 했더니 나도 갈래 라고 본인이 그랬고.
똑바로 얘기하십시오.
제, 제 말이 맞습니다.
어, 저는 믿습니다.
이 친구는 본래 오페라 가수 출신이에요.
어, 그래서 목소리가
성악을 전공했고, 근데 지금은 노래를 못해요. 내가 들었을 때는. 아니 그때 그러니까 그것도 스포츠처럼 한참 성대가 이렇게 신경이 발달됐을 때하고
음.
목소리가 좀 다르긴 달랐어요.
지금은 노래를 하면은 못하니까 자꾸 내가 하지 마라 그러거든요.
그래도 기본은 있죠.
그래서 목소리가 벌써
기본도 없더라고요.
현실 현실 친구 맞네.
얘 말은 믿지 말고 넘어가.
됐다. 상구야.
네, 반갑습니다. 어, 강상구입니다. 이거는. 저도 차 쪽에 일하고 있는데요.
응.
네.
아, 저는 자동차 쪽.
<laughs>
제, 제 전공 분야가 저 자동차 도장입니다. 도장.
음.
네, 저 이 탁자도 볼 겸 해서 어, 겸사겸사 와서
이월인가
앞으로 꾸준히 오실 거죠?
항상 이렇게 바쁘게 살다 보니까 어, 여유로운 시간을 별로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억지로라도 이렇게 와서 어, 좋은 이야기 차에 대해서는 문외한인데 어, 자연스럽게 티비에서 어, 다큐멘터리 듣는 것보다 더 생생하게 라이브로 듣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런 걸 그거를 기억을 못해. 잊어버려. 근데 왜?
좋은 분 만나서 반갑고 항상 참여해서 같이 많은 좋은 이야기 나누면, 나누면 감사하겠습니다.
출출하시면 떡 좀 드릴까요?
네, 좋죠.
네, 알겠습니다. 어제 만든 떡 드릴게요.
왜 여기는 하려다가 안 했어? 여기 할 차례.
아니 이제 지금 이제 하시려고 떡 먹고 하시려고.
응.
일단은 오셔야지.
응.
다 착석을 하셔야지.
음, 난 몰라. 남 얘기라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말았지.
나는 사이드차, 대용차를 하고.
저희 선생님들이 이제 어제 구름떡하고 이게 공주떡이에요. 이제 그 구름떡은 흑임자하고 이렇게 해서 만든 거고, 요거는 이제 흑미가 들어가가지고 이제 공주떡이라 해요.
아,
그냥.
검은 쌀로 만든 거야 이게?
예, 예, 예.
진짜 이름이 공주떡이에요?
예, 공주떡이에요.
쌀로 만들었어. 어.
밤에 열두 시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아까 전화가 왔어. 이제 우리 선생님들이 이제 나한테 항상 기쁨을 주는 게 뭐냐면 가족들이 너무 행복해하는 거야.
넘어서 두 시 반까지.
그러니까 엄마가 삼십 년 넘게 어 그냥 식당의 아줌마 아니면 좀 성공하신 분들은 대표님.
내지는 뭐 요식업 하는 분, 뭐 이렇게 이제 불려지잖아. 뭐 그 자기 이름보다는 누구누구의 어 그냥 상호.
음, 호칭이 음, 돼지갈비 사장님 막 이런 식으로 그러지.
근데 이제 <laughs> 근데 여기 와가지고 이제 그, 그 요식업에 이제 역량 강화하면서 제가 이제 메뉴 개발을 해드리면서 수업을 해서 이제 그러다 보면 거기서 한 열 명 있는데 확 또 들어와요.
음, 음,
그 열 명 중에 또 몇 명이 돼. 근데 거기에서 이제 두 명이 이제 사천 명, 오백 호. <laughs> 이제, 이제 그렇게 하시는 이제 선생님들이 있는데 하루는 수업을 하려다가 눈물을 펑펑 흘리는 거야, 그냥. 하고 나한테 탁 안겨가지고 나보다 연배가 많으시는데 선생님 제 이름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나를 꿈꿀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내가 뭔가 될 수 있을, 그러니까 누구누구의 엄마.
음,
자기는 그래도 지금 오십 대 후반이니까 다 이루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육십이 늦잖아요.
음.
근데 선생님이라는 칭호로 이제 우리는 쓰잖아요, 수업할 때. 그러니까 그 선생님이라는 이름에 누구누구 선생님 내가 항상 이렇게 불러주는 게 자기를 꿈꾸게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데 이게 현실로 이루어지고 있는 거야. 그럼 저랑 어디 갈래요? 어, 어디 갈까요? 했을 때 이게 이루어지는 거야, 하나하나가. 그래서 지금 전화하면 갑자기 튀어나와. <laughs> 손님을 안 받아. 오십 명이 왔는데 남편분이 아, 저희 와이프 수업하러 가야 됩니다. 딱 취소를 해주는 거야.
음,
남편분이. 그냥 너무도 그게 감사한 거야, 나는.
음.
그러면 어떻게 최선을 다해서 어제도 새벽 두 시까지 수업해줬잖아.
어쨌든 보고 해주세요.
어.
음.
음,
근데 이렇게 되니까 단 두 분이어도 나는 열 명, 스무 명, 삼십 명보다 훨씬 행복하더라고요.
괜찮아요. 네, 그거 안 아픈 게 두 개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소개 좀 하게 해주면 안 돼?
응.
네.
네. 원래 주인공은 그 클라이막스가 됐을 때 등장을 하는 것 같네요.
이게 맛있.
<laughs> 어, 저는 이름이 외자거든요. 심행. 예, 기억하기 쉽죠.
음,
예, 남들은 세자에서 처음에 들으면은 기억하기가 좀 힘든데 저는 이제 외자이기 때문에 기억하기가 아주 쉬울 거예요.
음.
심해.
저는 좀 독특한 경험들을 좀 많이 했어요.
특이하네. 심해.
제가 미각이 좀 남달라요.
음.
그래서 제가 뭐 대장금 같은 그런 <laughs> 절대 미각은 아닌데, 어, 먹는 걸 되게 좋아하고요. 마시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포도주 같은 것도 좋아하고, 음, 제가 이제 그 음식에 대해서도 먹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조리사 자격증을 다 땄어요.
음. 오.
그래서 이제 이것을 봉사하는데 많이 활용을 해요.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밥차가 있는데 거기서 다양한 한식부터 시작해서 뭐 중식까지 다양한 음식들을 이렇게 해서 봉사도 하고 그러는데, 어, 성격 자체가 어, 먹는 걸 좋아하면은 먹는 걸로 만족한 게 아니라 이걸 꼭 만들어 보고 싶어 해요.
음.
음.
음,
예. 근데 오늘 제가 이제 차는 그 대만에가 이제 친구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 아리산에 있는 어, 차들을 저한테 줄기차게 선물을 해줘요.
네.
갈 때마다, 올 때마다.
음,
근데 차가 똑같은 차가 한 번도 없었어요.
음.
너무나 다양한 차들. 제가 한 번씩 이렇게 먹어보는데 맛이 다 틀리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차 지금 두 종류를 먹으면서 음, 맛들을 이렇게 이제 향, 뭐 맛 이런 것들을 이렇게, 이렇게 음미해 보려고 하는데, 음, 기대가 돼요.
아, 그, 어, 여기, 여기까지만 했어요.
왜? 그 저희가 평소에는 접할 수 없는 다양한 차들을 저희가 먹어볼 수 있는, 또 여기 제가 딱 보니까 정말 좋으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분들하고 좋은 대화하면서 어, 그런 기회가 주어져서 너무 좋고요. 제가 하는 일은 저는 이제 건설업을 하고 있어요. 뭐 상가, 주택, 리모델링도 하고 인테리어도 하고 신축도 하고. 혹시 음, 저하고 같이 이렇게 차 마시면서 저를 유심히 지켜봤다가 혹시나 건물을 지으신다, 음, 저한테도 이렇게 견적을 낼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주세요. 제가 어떤 분 못지않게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해드릴게요.
음,
그리고 이제 저도 제가 갖고 있는 어, 몇 개는 없지만 차를 갖고 와서 같이 이렇게 어, 맛을 볼 수 있는 또 그런 또 준비도 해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요, 최근에는 어, 목공을 배워가지고 이게 빠져 있어요. 뭘 자꾸 만들려고 막 해요.
음.
혹시 뭐 필요하신 거 있으면 제가 뭐
만들어
저,
다 해줄 수는
주라가.
저도 있어요.
없고, 예, 이야기를 하시면은 최선을 다해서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저 이거 만들어 주세요. 저 이거 탁자 만들어 주세요.
예. 하여튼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음, 네.
네, 반갑습니다.
예.
<laughs>
네, 오늘 이렇게 말씀들 들어보니까 정말 차에 대한 조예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많이 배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참 좋은 자리를 예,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기쁩니다.
음. 숨 계십니까?
예, 많이 가르쳐 주세요. 차에 대해서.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